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아이들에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자유로움입니다. 아이들에게 어른의 생각을 강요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에게 무언가를 강요하는 순간 그것은 억압이 되고 폭력이 됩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어린 아이에 대한 억압과 폭력이 일상이 됐습니다. 심지어는 이런 아이들이 받는 고통을 몽골에까지 수출을 시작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학창시절에는 일곱 시 삼십 분까지 등교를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밤 열 시가 돼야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중학교, 고등학교 육 년 동안 방학도 없었습니다. 앞머리는 삼 센티미터, 신발은 무조건 운동화, 그 어떤 교내 활동 금지, 선생님의 폭력은 기본. 이렇게 예전 우리 학교는 감옥과 같았습니다. 어느 나라나 이런 교육 문제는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교육 문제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지금도 정말 황당한 일들이 학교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다뤘듯이 일본 고삼은 법적으로 에이브이 출연이 가능합니다. 정치권의 대책 없는 법 제정이 학교 문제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가슴을 열게 하고 속옷 색깔을 체크, 복장 검사라는 블랙 교칙이 허용되는 일본 학교의 이상함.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일자 기사로 일본에서는 아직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아동 권리 조약이 없습니다. 이 조약은 어린이의 기본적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정해진 것으로 국제인권규약에 의해 어른에게 보장된 인권 중 선거권을 제외한 모든 인권을 어린이에게도 보장하는 것입니다. 일본은 이 아동 권리 조약에 대해 유엔으로부터 국내법 정비를 진행하라고 여러 번 권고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일본 정부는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 어린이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는 가방만 봐도 잘 알 수 있습니다. 란도셀 구입비 십 년 새 일만 구천 엔 상승, 과열되는 란도셀 구입비. 일본 초등학생들이 메고 다니는 란도셀의 가격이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일본 란도셀 평균 구입 비용은 지난 십 년간 약 십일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물가 상승이 멈춰있는 일본에서 이 정도의 금액 상승은 엄청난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본 학부모가 란도셀을 구입하는 데 사용하는 평균 금액은 오만 오천삼백 엔, 한화 약 오십오만 원이나 됩니다. 초등학교 가방을 구입하는데 오십만 원이 넘는 금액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란도셀은 비싸기로 유명합니다. 평균 구입 비용이 오십만 원이 넘는 것에서 대충 짐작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란도셀의 문제는 가격만이 아닙니다. 너무 무거운 란도셀로 요통이 발생하는 초등학생이 증가, 요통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기사의 제목으로도 알 수 있듯이 란도셀이 너무 무거워서 초등학생의 요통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란도셀로 인해서 초등학생들의 요통이 증가하는 것이 사회 문제화되고 있고 대대적 언론 보도도 있었습니다. 요통의 원인으로는 무거워지고 있는 란도셀과 두꺼워지고 있는 교과서입니다. 문부과학성은 교과서를 학교에 두는 방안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란도셀의 평균 무게는 일 점 삼 킬로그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공 가죽 제품의 경우 정말 가벼운 것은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도 있는데 이런 저가 제품을 구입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란도셀 평균 구입 비용이 오십만 원이 넘는다면 대부분 고가의 가죽 제품을 구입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가죽 제품의 경우는 이 킬로그램 가까이 나갑니다. 보시는 화면은 제가 메고 다니는 가방입니다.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영 점 오구 킬로그램입니다. 일본 초등학생 가방 무게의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가격은 사만 원도 안 됩니다. 란도셀 무게를 포함한 일본 초등학생의 평균 가방 무게는 약 육 킬로그램입니다. 게다가 짐이 많은 날에는 십 킬로그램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런 가방 무게는 바로 아이들의 건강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세가 나빠지고 새우등이 된다. 요통, 어깨 결림, 혈액순환이 안 돼서 학습 능력이 저하된다. 내장에 부담을 준다. 게다가 무거운 가방 무게 때문에 아이들 성장에도 악영향을 끼칩니다. 이런 문제투성이의 가방을 아이들에게 매게 하는 이유를 일본인들에게 물어보면 대체로 다음과 같은 답변을 합니다. 비싸지만 그만큼 튼튼해서 육 년간 계속 사용할 수 있다. 육 년간 무료 에이에스가 가능하다. 지진 등의 재해 시 머리를 보호할 수 있다. 뒤로 넘어져도 머리를 다치지 않는다. 그 이유가 이해하기 힘들고 황당하기만 합니다. 일본에서 아이들에게 란도셀을 매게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왕따에 있습니다. 모두가 란도셀을 메고 있는데 다른 가방을 매면 다른 아이들에게 집단 따돌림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란도셀을 강제하는 학교도 존재합니다. 일본 사회의 고질병이 아이들까지도 병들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충격적인 것은 육, 칠 년 전 한국에서도 란도셀 붐이 잠깐 분 적이 있었습니다. 아이를 병들게 하는 가방을 비싸게 파는 업자와 이것을 구입하는 학부모가 한국에도 있었지만 다행히 지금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아이들이 직접 나서서 상황을 개선하고 있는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최근 산보셀이라는 장비가 개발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란도셀을 바퀴가 달린 프레임에 걸고 끌고 다니는 장비입니다. 무거운 가방을 매지 않고 끌고 다닐 수 있어서 앞서 언급한 부작용들을 없앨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비는 지금은 폐교가 된 노구치 초등학교 학생들의 아이디어로 만들어졌습니다.
프레임 본체 중량은 이백팔십 그램으로 체감 중량 오 킬로그램짜리 가방을 달면 오백 그램 정도의 체감 중량이 나온다고 합니다. 아이들의 발상에 건강 피해를 연구하는 의대생과 자동차 안전장비를 만드는 회사가 참여해 제작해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이 넘는 조금 비싼 가격이지만 현재 주문이 폭발해서 사 개월 후에나 제품을 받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다행히 아직까지는 산포셀의 사용을 금지하는 학교는 없다고 알려졌습니다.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냥 가방을 바꿔라. 가방을 바꾸지 못하는 이유는 일본인 자신들도 모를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또 하나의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란도셀을 몽골에 기부, 일본 란도셀은 튼튼, 지속되는 재활용, 문제투성이의 란도셀을 몽골에 기부한다는 계획이 나왔습니다. 홋카이도 타키가와시에서는 몽골에 보낼 란도셀을 기부받고 있습니다. 이 가방들을 상자에 차곡차곡 넣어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 가방들은 몽골로 보내집니다. 일본에서는 란도셀이 사회 문제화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무거운 가방이 싫어서 아이들이 아이디어를 내서 가방 거치대까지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인기는 대폭발했고 받아보려면 사 개월이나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란도셀을 몽골에 보낸다는 것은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합니다.